자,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플러스 삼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a 요거. 자, 그리고 요 넓이를 b. 자, 넓이 b가 일 대 이일 때 이 에이 제곱, 이 에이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요거는 b가 a의 두 배라면, 자, 이게 이 차 함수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잘라버리면 얘랑 얘랑 넓이가 같아지죠. 그러면 영에서부터 요 꼭지점의 x좌표까지 적, 정적분을 해버리면 이게 정적분 값이 영이 되죠. 얘는 양수 값이 나오고 얘가 음수 값이기 때문에 같은 넓이니까. 따라서 정적분의 값이 영이다라는 걸 이용하겠습니다. 자, 꼭지점 x좌표를 찾겠습니다. 자, 일 차 계수를 이로 나눈 값의 부호를 반대로 하면 됩니다. 따라서 삼 에이가 되네요. 삼 에이. 그럼 정적분 영에서 삼 에이까지 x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 돼야 돼요. 자, 삼분의 일 x세제곱. 자, 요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. 자, 영은 넣으실 필요 없겠네요. 넣어봤자 영 되니까. 그럼 삼 에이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얘가 세제곱하면 이십칠 에이 세제곱. 저희 제곱하면 구 에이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세제곱. 자, 이거 삼 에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구 에이는 영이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약분해서 십팔 에이, 어, 구 에이, 구 에이 세제곱인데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팔 에이 세제곱 플러스 구 에이는 영. 자, 묶어버리겠습니다. 마이너스, 어, 이 에이 제곱을 남길게요. 마이너스 구로 묶으면 구 에이로 묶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로 묶으면, 어, 마이너스 일 되죠. 자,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 되면 되니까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이 에이 제곱은 일이다. 이 에이 제곱 값이 바로 나오죠. 일 번이 답이 됩니다.